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에 있는 바다가 친구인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경남 남해군 삼동면에 있는 바다가 친구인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남해군청에서 팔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서로전 리조트, 글램핑장, 마을회관, 바다 등이 산재합니다. 네, 인근 본건 임야 앞바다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 임야에 올랐으면 이러한 바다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네, 본건 앞바다의 모습을 살펴보셨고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오천오백육 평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입니다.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본건 임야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적정 재배 품목 중 황칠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표시하고요. 황칠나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참고 표시하고요. 황칠나무의 용도, 황칠나무 껍질에 상처를 내면 나오는 노란 진액을 모아 칠을 하는데 이것을 황칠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가구의 도료로 사용됩니다. 네, 황칠나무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러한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부 노란색입니다. 전부 관리지역으로, 보존관리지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 표시하고요. 전체 오천오백육 평 중 모두 준보존산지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도로인데요. 본건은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노란 동그라미 친 부분하고 또 아래에 이제 노란 동그라미를 쳐놨는데요. 네, 위 동그라미 친 부분인데요. 이쪽이 도로고 이쪽에 이제 잔디밭이 있는데, 예, 이쪽에 아마 차를 주차시켜 놓고, 예, 돌계단으로 이제 걸어서 올라갔던 그런 임야 같습니다. 네, 아, 아래 동그라미 친 부분인데요. 예, 쭉 올라가면 예, 파란 지붕에 주택이 나타나는데, 예, 주택 뒤쪽으로 해서 본건에 아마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발 경사 방위입니다. 본건의 해발은 오십 미터, 경사는 왕경사, 방위는 남서향입니다. 본건 토지의 형상, 토지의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법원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건은 자연임 상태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의 모습이고요. 예, 전면 도로고 여기에 돌계단이 있습니다. 예, 주차를 이렇게 해놓고 돌계단으로 예, 걸어서 본건에 올라갔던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본건 좌측편의 모습이고요. 본건 내부의 모습입니다. 본건의 모습이고, 네, 본건 이제 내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본건의 단점은 진입로가 불편한 점, 장점은 영구히 바다 조망이 가능한 위치인 점이 본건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는 휴양용, 귀산, 귀어용, 별장용 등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오천오백육 평, 감정가는 사억 천팔백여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감정가 사억 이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네, 감정가하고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의 차이가 굉장히 벌어지는데요. 네, 이런 걸 보면 이제 이쪽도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투자바람, 투기바람이 굉장히 불었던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매각 일정인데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각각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육 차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칠천백사십팔만 육천 원, 감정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네, 삼월 십칠일 날 일억 칠천만 원, 감정가 사십일 퍼센트에 나와 있는데요. 건너뛰시고 사월, 오월, 유월 건너뛰시고 칠월, 팔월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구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사천오백만 원, 평당가 팔천이백 원, 감정가 십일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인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일 회 유찰 시마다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는데요. 사진에 보이는 진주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평당 공시지가는 오천 원, 전체 공시지가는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본건은 백 퍼센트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지적궤양도의 모습인데요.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요 앞쪽도 도로고 요거는 타인 소유의 땅같이 보입니다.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네, 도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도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수목 포함 토지 전부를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왕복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본건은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경매 삼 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일칠삼육, 물건의 종류는 임야입니다. 임야의 소재지는 경상남도 남해군 삼동면 영지리 산 십사 다시 일 번지입니다.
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오천오백육 평, 감정가는 사억 천팔백육십육만 구천 원이 나왔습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기다리셨다가 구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사천오백만 원, 평당가 팔천이백 원, 감정가 십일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